안녕하세요. 젠요가 수입니다. 오늘은 옆구리와 허리를 푸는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양팔을 좌우로 펼칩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손바닥, 왼팔을 천장을 향해 쭉 뻗어내세요. 마치 내 어깨에서부터 손가락 끝까지 쭉 늘려준다는 느낌. 시선은 손끝. 마시는 숨에 가슴을 더 부풀리고 내쉴 때 그대로 등 뒤 바닥을 향해 털썩. 시선은 얼굴 아래 바닥. 거기서 호흡 세 번. 하나. 후, 내쉴 때 왼쪽 어깨를 더 놓아주세요. 둘. 후, 내쉬며 손끝까지 긴장을 툭 내려놓습니다. 한 번 더. 셋. 후. 마시는 숨에 왼손 끝을 아래 방향으로 내쉴 때 그대로 사선으로 쭉 뻗어서 귓가를 스치듯 어깨와 가슴을 열어내세요. 자, 이때 왼 엉덩이는 바닥을 향해 꾹 눌러주고, 자, 마시는 숨에 오른손 바닥을 밀어내고 옆구리 들어올리세요. 내쉴 때 한 번 더 손끝을 뻗어내고, 한 번 더 마시며 오른 옆구리를 들어준다는 느낌입니다. 내쉬면서 뻗어내세요. 시원하게. 천천히 마시는 숨에 복부, 옆구리 힘으로 up 올라오고 연결해 바로 갈게요. 내쉬며 바닥 짚고 천장을 향해 오른팔. 자, 이때도 편안해 보이지만 약간 왼쪽 옆구리를 들어준다는 느낌을 갖고 마시고 내쉬며 손등을 바닥을 향해 털썩 툭 떨궈내세요. 시선 얼굴 아래 바닥. 이때 목과 어깨의 긴장도 풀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손끝 아래로, 내쉴 때 그대로 사선으로 펼쳐서 귓가에 스치듯 가슴 어깨를 열어서, 자, 이번엔 시선을 손끝으로 가보실게요. 오른손가락 끝, 오른 엉덩이 바닥을 향해 지그시 눌러주고, 자, 거기서 호흡합니다. 셋, 쭉 뻗어내세요. 둘, 갈비뼈 마디마디까지 확장되는 느낌. 하나, 쭉 뻗어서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 천천히 마시는 숨에 바닥을 밀어내며 위로.
내쉬며 두 팔 아래로, 어깨 부드럽게 위로 뒤로 아래로 후. 좀 시원하신가요? 자, 이어갑니다. 팔을 위로 뻗어요. 어깨 끝이 아래로. 자, 이때 양쪽 엉덩이는 묵직하게 내려놓고 마시는 숨에 손끝을 천장을 향해 뻗어내세요. 내쉴 때 그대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자, 이때 주의사항, 시선은 보통 가슴이 너무 먼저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복부가 가는 만큼까지만 따라가고, 마시면서 손끝을 뻗어 척추를 길게 뻗고 내쉬며 트위스트. 복부와 옆구리 쪽을 꽉 짜주세요. 자, 그대로 오른손 등 뒤 바닥, 왼손은 오른 무릎 위에 얹고 마실 때 등 뒤 바닥을 짚고 척추 세웁니다. 내쉴 때 한 번 더 무릎 밀어내고 트위스트. 마시는 숨에 오른팔을 위로 귓가 옆으로 가져오세요. 내쉴 때 그대로 내 왼쪽 어깨가 왼 무릎을 향해 닿을 듯 옆구리가 길어지게 오른 엉덩이 매트 바닥을 향해 지그시 늘려주고 마시면서 한 번 더 오른 어깨를 열고 내쉴 때요. 그대로 어깨를 동그랗게 말아서 내 시선이 이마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마치 오른손 끝이 바닥을 향해 닿을 때 쭉 뻗어내세요. 내 옆구리를 지나서 등 뒤를 감싸고 있는 근육들까지도 열어줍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자, 그대로 복부 옆구리 힘으로 위로 up 올라오셔서 바로 옆팔 어깨 끝 아래로 마십니다. 손끝을 뻗어요. 내쉴 때 트위스트. 한 번 더 마시며 손끝을 뻗고 내쉴 때 옆구리를 꽉 조여주세요. 자, 그대로 왼손 등 뒤, 오른손은 왼무릎 위로. 마시는 숨에 손끝을 뻗어서 척추를 더 당당하게 세워주고 내쉴 때 무릎 밀어내며 한 번 더 트위스트. 옆구리를 꽉 짜서 장기에 있는 독소들까지도 빠질 수 있도록 마시며 왼팔 위로, 내쉴 때 오른 어깨가 무릎에 마치 닿을 듯 옆구리가 길어지게 뻗어내세요. 여기서 한 번 더. 왼쪽 가슴 오픈. 마십니다. 내쉴 때 어깨를 동그랗게 말아서 이마는 무릎을 향해 내 손끝도 바닥을 향해 쭉 뻗어나갈 듯.
복부를 홀쭉하게 당겨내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자, 그대로 복부 옆구리 힘으로 up 올라옵니다. 다시 오른팔 위로, 어깨 끝 아래로. 최대한 부드럽게 양팔을 펼쳐서 내려오세요. 어깨를 부드럽게 한번 열어주고. 좋습니다. 자, 이제 연결해서 가실 거예요. 반대쪽 왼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열어주세요. 발뒤꿈치가 회음부 가까이. 가능하면 양 무릎이 같은 선상에 둡니다. 오른, 어, 오른쪽이 아니죠. 왼쪽 엉덩이가 바닥에 닿을 듯 지그시 내려두고, 근데 만약 엉덩이가 난 너무 떠! 그러면 반대쪽 오른 엉덩이 밑에 수건을 하나 받쳐주세요. 골반의 위치를 맞추고 양손으로요. 마치 아래 허리가요, 옆에서 봤을 때 보통 이렇게 아래 무너져 있어요. 뒤로. 얘를 이렇게 펴주시는 거예요. 허리를 늘려서. 손으로 바닥을 잡고 마시는 숨에 이때 엉덩이를 묵직하게 내려놓으면서 허리를 펴니다. 그대로 깊게 스트레칭. 어깨 끝은 아래로 척추를 사선으로 계속 뽑아낸다는 느낌이에요. 아랫배 끌어당겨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묵직하게. 자, 그대로 천천히 다시 양면으로 돌아와서 아래 허리를 편 상태로 그대로 두시고요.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나가세요. 내 허리가 펴질 수 있는 만큼 어깨 끝은 아래로. 마십니다. 내쉬면서 그대로 한 손 한 손 오른쪽을 향해 뻗어 나아갑니다. 가능한 만큼까지. 가능하면 옆구리까지 보세요. 자, 마시는 숨에 허리를 곧게 늘리고, 그렇죠. 내쉴 때 아랫배 복부를 지그시 당겨내고 마십니다. 한 번 더. 엉덩이 매트 바닥을 밀어내듯 뻗어내고 내쉬며 스트레치. 아래 허리 주변이 좀 열리는 느낌이에요. 한 번 더 마십니다. 내쉬며 묵직하게 내려놓으세요. 천천히 한 손 한 손 다시 바닥을 짚고 뻗어서 중앙으로. 이때 허리는 계속 뻗은 상태로 자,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어가요. 가능한 만큼 옆으로 뻗어서 마시면서 허리를 곧게 펴고, 자, 이때 손이 너무 멀어 그러면 중앙으로 가지고 오세요. 좀 더 가까이. 허리를 뻗어내는 것에 집중. 좋아요. 자, 마시면서 가슴을 열고 허리는 계속 뻗어낸다는 느낌. 내쉴 때 옆구리를 지그시 당겨 아래 허리 주변이 시원해지는 느낌. 거기서 삼 초, 이 초, 일 초 그대로 천천히 손을 풀어서 다시 중앙. 지금까지 척추를 계속 뻗어내고 계셨어요. 이제 반대로 시선은 고개를 툭 떨궈서 돌아오실 땐 배꼽을 바라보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천천히 허리를 부드럽게 말아 올라옵니다. 아마 고관절 주변이 좀 많이 막혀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고관절에도 좀 자극이 있으셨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허리, 허리가 포커스입니다. 자, 반대쪽 가실게요. 이번엔 돌아오실 때 무릎을 펴고 반대, 왼발 끝이가 회음부 가까이 옆으로 뻗어가세요. 마찬가지 오른 엉덩이가 바닥에 묵직하게, 그리고 손바닥을 짚어요. 아래 허리를 펴고 의식적으로요, 엉덩이가 바닥에 묵직하게 내려앉도록 둡니다. 배꼽 끌어당기고 척추를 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갑니다. 가능한 만큼 내 허리를 좀 충분히 느끼면서 가시는 거예요. 계속 뻗어내는 느낌이에요. 아랫배 당기고 마십니다. 내쉬면서 이번엔 왼쪽으로 걸어가요. 한 손 한 손. 이때도 계속 뻗어낸다는 느낌을 가지고 천천히 양옆으로. 자, 마시면서 척추 늘려주고 내쉴 때 한 번 더 묵직하게 내려놓으세요. 오른 엉덩이가 바닥에 닿을 듯. 자, 마시면서 한 번 더 쭉 늘려주고 내쉴 때 복부를 당겨 한 번 더 확실하게 꽉 잡아줍니다. 천천히 한 손 한 손 뻗어서 중앙으로 연결해 갈게요. 오른쪽으로 쭉쭉 늘려주고, 난 근데 여기까지밖에 못 가겠다. 그럼 거기서 하셔도 충분히 괜찮으세요. 척추를 계속 뻗어내는 것에 집중. 가능하신 분들은 옆쪽까지, 내 옆구리까지 오셔서 마시는 숨에 허리를 곧게 펴고 내쉴 때 더 깊게 당겨내주세요. 복부 계속 홀쭉하게. 삼 초, 이 초, 일 초 그대로 뻗어낸 상태로 다시 중앙으로 옵니다. 고개를 툭 떨궈내고 시선은 배꼽, 등을 부드럽게 말아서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고 부드럽게 올라오세요. 다리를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엉덩이 한번 들썩 묵직하게 내려두시고 네. 허리가 좀 부드러워졌는지 한번 느껴봅니다. 좌우로 왔다 갔다. 중앙으로 오셔서 마무리는 부드럽게 허리를 한번 돌려볼까요? 아랫배 주변 옆구리와 허리 뒤쪽이 좀 풀렸을 때 허리가 부드럽게 돌아가는지 반대쪽으로도 가볍게 돌리지만 아랫배의 중심은 꽉 잡고 계셔야 됩니다. 가볍게 한 바퀴 더 서클. 그대로 돌아오셔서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